네, 바로 체크 좀 됩니다.
이, 이게 나지. <laughs> 아까 가위바위보 이기기를 웬일인가 했어. 이게 나지.
저는 두 장을 할게요. 네. 가겠습니다. Draw. 하얀 draw. Direct 이 점 스타트, 삼 점 샷.
셔서 이
음. 사이언스.
상대는 제 어프로치가 카드 효과를 못 걸어요. 플레이를 할 수 없어요. 그냥 플레이를 못 해요.
네.
다이렉트
이 점.
일 점이네요.
일 점 히트.
엔드하겠습니다.
본인이 리버스 시 뭐, 아, 맞다.
네, 세계복 하나 가져오고 패 한 장 세 개까지 공개할 수 있고, 그걸로 제가 공개를 했으면은 이제 가져오고 캐, 캐릭터를 가져오고 이걸로 한 장이 더 공개했으면 패 한 장 버려야 돼요.
그 친구죠. Draw. 네. 음. 자. 나, 나오고. 자. 등장 시 공개를 하고, 음, 등장 시 콘솔을 하고, 가져오고, 버리고, 두 장을 밉니다. 아무 일 없었고,
그리고 하나
버프를 진행해서,
삼렙 영클록인데
아, 아, 이렇게 하시죠.
네, 진행하시죠.
네. 천 프론트, 어, 이 점.
캔슬입니다.
네, 리버스 잡고 가겠습니다. Direct attack.
게이트
아, 잠시만요. 몇 점이지? 콘솔에 게이트 가져올 게 없어요.
히트 레벨 받습니다. 진행하세요.
Front attack 이 점.
리버스 세컨
네.
가져오고
네.
다 빠졌습니다.
네.
효과 먼저 하시죠. 대기실에서 판타지아 문고나
음.
그리고 댕겐이를 확인할게요.
네, level up 하겠습니다.
삼 점입니다.
스택
그럼 칠천 버립니다. 상대 리버스 시켰을 때 네
이쪽으로 다시 가져올 거예요. 아, 얘로 가져올 거예요.
용팡에
가자, 가져.
세 개까지 가져온 다음에
일단 스텝
상대 리버스 가져온다하겠습니다.
삼 점 스타트.
수강매니아.
선생님, 하나만 빌려주세요.
아,
퀴즈 선택. 아, 있죠, 있죠.
드로우 받을게요.
예.
불상맨이 되어버린 나.
나 지금 노래방 갔어.
불상맨이 되어버린 나. 수록 좀 가져올게요.
고술 절대 안 사. 고술은 자기가 할 뻔했으면 포켓몬 두 장으로 사지.
안녕히 계세요.
네.
네. 얘, 얘 갈게요. 네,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요.
저도 샷이나 해봐요. 원래 저 이건 없는데. 나도 갑자기 요즘 이거 보니까 좀 손이 떨린다. 주변에 레벨 있는 애들 부탁해서 지섭이한테 level up이라도.
등장시 효과 해당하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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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됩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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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 파워가 어떻게 될까요?
아, 그대로예요.
다 그대로라면은 이렇게 해버려야겠다. 네, Front attack 캐릭터 가져오고 trigger check 이 점,
진행하십시오. 캔슬이나.
front attack 삼천오백 이 점. 네, 했습니다. 그리고 얘가 어택시 효과가 한 장 대기실로 보내는 거 쓰고 아무 일도 없었고 trigger check 이 점.
삼천. 네. 확인 안 할게요. 이게 안 나오네.
네. 그냥이요.
이거 밖에 맞네.
아니, 꼭 해줘요. 이기면 포지션대로 기대합니다. 한번 칼 딱 꽂아주고 포지션대로 딱 하는 거야, 님.
예, 이대로 하겠습니다, 형님. 프로포즈 효과 발동할게요.
네.
대기실로 보내고 한 개 올릴게요. 일 점 육.
요, 요거 쓸게요. 리포트 거 쓰고
도메인 한 개?
가져오고 하고 일 점 히트.
세 장 다이렉트 지금 퍼펙트
네.
이 카드가 준 데미지랑 캐스트는
에헤이.
여덟 개 올라왔어요?
네.
플래시 카드 받겠습니다.
네.
이천 프론트 효과.
일 점입니다.
일 점
일단 할게요.
네. Draw. Clock draw.
예.
이대로 할게요.
네, 진행하세요.
Direct 삼 점.
셋입니다.
Direct 삼 점. 다섯 장 들어갑니다.
네.
네, 배틀 데미지 받을게요. 그리고 direct 이 점 스타트 이 점.
셋입니다.
네.
한 받을게요. 들어갈게요. 레벨 시작 발동할게요. 쇼통 하나 가지고
네.
무슨 게 이래도 나온다고?
와우. <laughs>
미치겠네. 가져올게요.
음.
잠시만요. 원래 어떻게 합니까? 이렇게 패에서 캐릭터를 버리고요.
네.
거기서 내일까지 보고 카드 하나 가져올게요.
네.
참격.
괜찮네요.
가발은
중앙 파워 지금 이천오백인가?
삼천이요.
삼천오백.
캐릭터를 네 개. 클로게인드
네.
얘는 연속으로 얘가 두어져 있으면 전체 파워
천, 네.
천오.
천오백.
전체 삼천오백. 프론트 만 이천.
네.
이 점입니다. 프론트 칠천오백. 이 점입니다.
레벨업 할게요.
사천
어, 상대가 너무 강하잖아. 드로우. 클럽 드로우.
네.
텐도마야를 가져오겠습니다. 그래서 등장 시 코스트 추가 지불을 하면서 얘가 나오면서 세 장까지 또 하나 가져올게요. 네, 가져오겠습니다. 이 파워가 만 오백.
만 오백이요.
만 오백. 전설 효과 그대로 둘게요. 짠. 자, 어, front attack 이라고 추가 체크 삼 점. Front attack 시 예, 삼 점.
진행하세요.
Attack 종료 시 삼 코스트 일 drop하고
예.
스탠드 하겠습니다. Front attack 사 점.
진행하세요.
그리고 프론트 어택. 자, 삼 점이죠.
여덟 개 들어. 아, 위에서 테마를 다 나와버리네. 아, 셰프 너무 잘하셔. 왜 위에서 이렇게 여섯 개나. 아, 일곱 개나.
베이스랑 게 이렇게 되면 거치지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. 와, 진짜, 와. 이제 또 초반이 나네.
네.
이렇게 하죠.
쓰레기 게임.
<laughs> 아, 진짜 한 끗 차이.
아, 수고하셨습니다.